강원도 원주시 귀래면 자연 속 삼십 평대 전원주택입니다. 고풍스러운 파벽돌과 깔끔한 징크 지붕으로 마감한 이 집은 칠 개월간의 정성으로 완성된 단독주택입니다. 넓은 데크와 잔디 정원이 전원생활의 로망을 현실로 만들어줍니다. 시원한 통창으로 개방감을 살린 거실, 모던하고 실용적인 주방, 그리고 따뜻한 다이닝 공간이 조화를 이룹니다. 또한 각기 다른 분위기로 설계된 두 개의 침실과 감각적인 마감의 욕실이 건축주만을 위한 일상의 품격을 완성합니다. 그렇다면 가장 궁금한 건 이 집을 짓는데 과연 얼마가 들었을까요? 지금부터 실제 시공비를 공개합니다. 총 시공비는 이억 천삼백만 원, 평당 건축비는 오백구십만 원입니다. 건축비의 다음 항목은 별도입니다. 데크, 싱크 가구, 정화조, 전기 지중화 공사, 인허가 비용, 별도 항목은 데크 면적이 넓어서 총 삼천만 원입니다. 집을 짓는 모든 순간 합리적인 가격과 정직한 시공으로 당신의 전원주택은 휴가하우징과 함께 완성됩니다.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